궁금증에서 시작된 테스트였는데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What's up, holic입니다. 잘 들리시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성 UHD 스페이스 모니터에 대한 리뷰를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unboxing하고 설치를 했으면 이번에는 그 제품의 대표적인 기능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 기능은 이것입니다. 해상도 부분이랑 멀티태스킹 기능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선명하게 그 출력을 해주냐 이런 부분이랑, 그리고 피비피, 피아이피 요것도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easy setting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해상도를 좀 알아볼 텐데요. 해상도 같은 경우는 제가 어, 고민을 좀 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독자분들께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바로 회원님과 같이 밖에 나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좀 찍어 갖고 왔습니다. 그거를 양쪽에 이제 보면서 설명을 해보고, 그리고 게임을 플레이 해보면서 좀 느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멀티태스킹 같은 경우는 이제 모니터 자체에 가지고 있는 그 기능 피비피, 피아이피 요거랑, 그리고 삼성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Easy Setting Box라는 프로그램, 그거를 같이 사용해보면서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설명 끝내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먼저 그 스페이스 모니터의 그 해상도에 대한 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UHD, 뭐 포케이 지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조금 알아봤어요. 알아보니까 그 풀 에이치디라고 이제 많이들 하잖아요. 이거는 픽셀 사이즈로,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천팔십을 이제 갖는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그리고 픽셀이라고 하는 거는 색상을 담당하는 가장 작은 단위로 요 텔레비전이나 뭐 모니터에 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단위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삼성 UHD 스페이스 모니터가 삼팔사공, 이일육공 사이즈니까 풀 에이치디의 두 배만큼의 픽셀을 가지고 있는 그 사이즈에 가지고 있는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모니터를 언급할 때 픽셀 피치라는 것도 알아봐야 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모니터 화면에 아까 픽셀이라는 것들로 막 이루어졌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픽셀 간 거리, 픽셀과 픽셀 사이의 거리를 픽셀 피치라고 하는데, 이러한 픽셀 피치 수치가 높고 낮음에 따라 선명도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픽셀 피치가 높으면 거리 간격이 멀어지는 거니까 모니터 화면의 그 선명도가 떨어지고, 픽셀 피치가 낮으면 거리가 좁아지기 때문에 이 선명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대신 반대로 눈의 피로도는 선명도가 높을수록 피로하다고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아, 선명한 화면을 위해서 눈이 좀 피곤하더라도 선명한 화면을 더 선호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저도 몰랐던 건데 이제 조사를 하면서 독자분들도 알면 좋겠다 해서 첨부를 해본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모니터는 픽셀 피치는 영 점 영육 밀리미터, 영 점 일팔일 밀리미터입니다. 제가 뭐 모니터 전부를 다 보진 않았지만 조사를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영 점 이오 정도, 영 점 이삼에서 이오 정도가 평균치인 것 같아요. 그거에 대비하면 가장 픽셀 피치가 낮고 선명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명한 모습을 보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왔는데 같이 사진 함께 보시죠. 자, 앞에 사진 보시면 제가 지금 찍어온 사진인데 삼성 UHD 스페이스 모니터로 지금 출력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거는 과거에 사용하고 있던 모니터인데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지금 요 부분 볼까요? 요 부분? 여기 보면 이 층층층층의 그 불빛들이 확연하게, 어, 떨어져 있고 갈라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빛이 점점점점점점으로 확연하게 다 갈라지는 게 눈에 보여요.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그런데 과거 모니터로 가서 보면 지금, 에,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그 각 불빛들이 따로 있어야 되는 건 알겠는데 결국 지금 여기는 붙어 있거든요. 요런 데 보면, 요런 데 보면 지금 붙어 있어요. 요런 데. 음. 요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 선명도라고 하는 게, 해상도라고 하는 게 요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확대를 이렇게 좀 해보면, 그렇죠? 확대를 해보면 요 층들 확연하게 드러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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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비율로 팔십육만큼 하면 여기도 결국 이렇게 층층이 예쁘게 다 나눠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쵸? 근데 다시 원상태로 돌리면 여기는 어, 원본 사진을 확대를 하면 나눠져 있지만 여기서 지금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섬세한 디테일을 표현하는 차이가 있어서 그 해상도가 높아버리면, 그리고 픽셀 피치가 낮아버리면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욱더 선명하게 나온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사실 반신반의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해상도 차이를 설명할 수 있을까, 그걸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는 그 제 궁금증에서 시작된 테스트였는데, 어, 그 효과가 딱 저는 눈에 확인이 돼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걸 통해서 게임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참고용으로 게임을 하나 실행했는데요. 뭐 그래픽이 엄청 좋은 게임은 아니지만 그냥 지금 시청하시는 독자분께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좀 설명하고 싶어서 좀 실행해봤습니다. 야, 지금 구름 이런 거 보이세요? 구름이나 이런 물결, 그리고 지금 아침이거든요. 이 게임상으로. 네, 해가 들어오는 반사되는 빛 좋네요. 음. 화면도 크고 넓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선. 음, 이렇습니다. 뭐 이 정도 보여드리면 스페이스 모니터의 해상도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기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모니터 요 뒤편에 보면 jog 버튼이 있어요. 조이스틱 같은 모습의 부분인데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디자인은 설명을 드렸으니까 패스를 하고 이 버튼을 활용을 해서 설정을 하는 겁니다. 보시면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옵션 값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동시 화면을 선택을 하면 동작 클릭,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면 케이블 뭐 연결 상태나 외부 기기 뭐 이거 확인하세요 라고 안내창이 뜨는데 제가 지금 따로 이 연결을 안 해놔서 그래요. 연결하는 케이블이 따로 없어서 연결을 해보진 못했고, 그래도 독자분들께 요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라도 좀 최대한 설명을 해보려고 좀 준비를 한 거거든요. 반으로 나눠서 여기는 컴퓨터 화면이 지금 출력이 되고 있고, 여기는 아, 따로 연결하는 외부 입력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외부 입력, 다른 입력이 이만큼의 모니터에 보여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picture by picture라고 해가지고 피비피라고 하고요. 지금 요것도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화면 크기를 지금 피비피에서 Picture in Picture 피아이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요. 저는 좀 크게 바꿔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보이세요? 지금 그 아까 딱 오십 대 오십이었던 화면이 이렇게 하단에 잡히게 되죠. 그러면 작업을 할 때 이게 뭔가 다른 또 작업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요거는 피아이피입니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기능이 있고, 다음은 Easy Setting Box인데요. 지금 바탕화면에 이 프로그램 보이시죠? 요게 삼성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지금 전체 화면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여섯 구역을 하면 분할 방식이 적용되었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테스트용으로 준비를 했는데 잘 보시면 원하는 영역에 끌어당길 수 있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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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해서 이렇게 끌어다가 화면 분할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다른 거 한번 설정해 볼까요? 네, 이렇게 분할할 수가 있어요. 작업을 할 때 영역을 좀 나눠서 해야 된다고 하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능이 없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조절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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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쓰잖아요. 그런 거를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손에 익고 사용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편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으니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떠셨나요? 오늘 같이 삼성 UHD 모니터를 해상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그런 것도 알아봤고, 그리고 멀티태스킹, 피비피, 피아이피, 그리고 뭐 Easy Setting Box 이렇게 알아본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기능만 좀 언급해 본 거고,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방식을 제 스타일대로 풀어내는 방법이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독자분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으로 하는 테스트다 보니까 약간 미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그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블로그에 담아 놓을게요. 좀 뭐 필요하다고 싶은 내용들은, 또 제가 생각나는 것들은 넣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olic이었고요. 그리고 삼성 UHD 스페이스 모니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